52번. 합과 곱이 주어져 있고요. 자, 요런 거 구하라고 하네요. 그러면 이건 변형식을 그냥 차근차근히 하시면 되는데, 일단 요것부터 구합시다. 어차피 이거 다 구해야 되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부터, 아이고, 구할게요. 요렇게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2ab 하면 되겠죠? 자, 요거는 제곱하면 4고요. 마이너스 1 넣으면 2가 되니까 합이 6이 되겠네요. 그죠? 6 나왔고요. 그 다음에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좀 해봐도 되거든요. 뭐냐면 a제곱하고 b제곱 구한 게 있잖아요. 거기다가 a 더하기 b를 한번 곱하고, 그죠? 그럼 여기서 세제곱, 세제곱이 나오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곱한 게 필요 없잖아요. 그죠? ab제곱하고, 미안해요. a제곱 b하고 ab제곱이 필요 없거든요. 요걸 빼주면 돼요. 이거 ab로 묶어서 쓰면 a 더하기 b 이렇게 됩니다. 그죠? 지금 왜 이렇게 계산하냐면 이거 다 구해야 되잖아요. 그 좀 규칙적으로 좀 구해보려고 하는 거거든요. 약간 이렇게. 그러면 자, 이거 구해놓은 거 6이고 6이랑 여기 2 곱하면 되죠. 6 곱하기 2는 12. 그리고 여기 2하고 마이너스 1 곱하면 마이너스 2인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2. 그래서 14가 돼요. 괜찮죠? 그 다음에 a 4제곱 더하기 b 4제곱 이런 것도 우리가 구할 수 있거든요. 이건 어떻게 하냐면 방금 전에 구했던 거랑 여기 합을 곱해봐요. 그죠? 그럼 여기 4제곱 4제곱 나오고 이렇게랑 이렇게 곱한 게 필요 없는 거죠. 이렇게 곱한 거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, 아 미안해요. a 세제곱 b고요. 여기는 ab 세제곱이거든요. 여기 필요 없는 거 빼주면 ab로 묶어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거든요. ab로 묶어주면 이렇게. 이렇게 썼더니 결과적으로는 이거 이전에 방금 전에 구했던 거 14에다가 이거 합을 곱하고 2, 28. 그리고 요건 뭐예요? 그 전에 구했던 거, 그 전에 구했던 거에다가 곱을 곱하고, 그죠? 그래서 빼주는 거예요. 괜찮나요? 지금 요게 보이나요? 이거 이전에 곱했던 거, 이전에 구했던 거, 방금 전에 구한 거 합을 곱하고 그 전전에 곱한, 전전에 더한, 아, 계산한 거, <laughs> 구한 거에다가 곱을 곱하고 해서 빼주면 돼요. 여기다가 마이너스 1 곱해서 빼주면은 더하기 6 해서 34가 되겠네요. 그러면 자, a 5제곱 더하기 b 5제곱을 우리가 방금 전에 한 것처럼 생각을 해보면, 자, 방금 전에 구한 거에다가 합을 곱하고 빼기, 여기 곱에다가 그 전에 구한 거 요렇게 하면 되잖아요. 그죠?
여기가 68이고 이거는 14니까 더하면은 82 이렇게. 그러면은 A 6제곱 B 6제곱도 우리가 식을 안 쓰더라도 방금 전에 구한 거 더하기 합, 합은 2, 그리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1에 그 전에 구한 거 34. 그럼 요게 164에다가 34를 더하니까 198이 되고요. A7제곱도 구해야 되죠. B7제곱 더한 거. 자, 여기는 방금 전에 구한 198에 2 곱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1에 그 전에 구한 거 82. 그죠? 그러면 396 더하기 82 그러면 478인가요? 478 맞고요. 5제곱은 82 맞고요. 세제곱은 14 맞네요. 다 맞네요. 그죠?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, 이거는 그냥 이렇게 좀 규칙적으로 이게 많이 구해야 되니까 규칙적으로 한번 규칙을 찾아봤고요. 그냥 단순하게 요거 하나만 구할 거면 이제 세제곱 변형하는 거 있잖아요. 요거는 뭐 a 플러스 b의 세제곱에서 마이너스 3 ab의 a 플러스 b 뭐 이런 거 하는 거 있죠. 이런 거 좀 이용을 하시고, 그 세제곱 구한 거랑 이거 제곱 구한 거랑 곱한 걸로 해서 5제곱 만드는 거 있죠. 곱해서 빼가 뭐 필요 없는 부분 빼서 해결하는 식으로 하셔도 됩니다.